매일 아침 한국경제.
수도권 주담대 6억 넘게 못 빌린다. 이재명표 첫 부동산 대책 초강력 대출 규제 카드. 집값, 소득 상관없이 조이기 다주택 주담대 전면 금지. 신규, 수요의 해체까지 쌍끌이 원전 특수 활짝. 신한울 3, 4호기 발준으로. 한화 한국판 아이언돔 두뇌 개발한다. 방공망 통제 시스템 뛰어들어. 이재명표 첫 부동산 대책 관련 기사가 이어집니다. 고소득자 영끌, 트러마가 연소득 2억 차주, 대출 14억에서 6억으로. 수도권 주택 담보대출 규제 강화. 다주택자 추가 구입된 대출 지원 안 돼. 당국 올 가계대출 규모 20조 감축. 디딤돌, 버팀목 대출 한도 최대 1억 낮춰.
매일 아침 한국경제.